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오늘은 할머니 집에서 강아지 보리와 함께 이거 간식 주기를 하면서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리? 보리야. 우리 강아지 이름은 보리입니다.
간식을 줘보겠습니다.
네. 이쪽에 자, 보리 먼저. 자, 이거를 위에다 이렇게 한 다음에 떨어뜨리면 먹네요.
오!
그 다음에 손. 아니에요. 손, 그렇지, 손에 주고 앉아!
아니! 다시 해. 다시. 보리 일어나! 와, 보리! 완전 다 먹고 있어요.
설치하고 있어요. 네.
야, 빨리 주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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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재밌다, 근데.
다 줘. 와우! 야,
이제 저희 언니도.
너가 찍어줘.
네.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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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리. 앉아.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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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아, 뭐 하는 거야? 손. 엎드려. 와우.
정말 귀엽죠?
보리. 가져와. 가져와. 기다려. 먹어. 기다려, 기다려. 먹어. 기다려. 먹어. 먹어. 먹어.
언니 위에 떨어뜨리는 것도 해주세요.
오. 보리. 기다려. 먹어. 먹어. 기다려. 먹어. 이제 너 해줘.
네. 많이 했네요. 자, 보리. 내가 이쪽에다 숨겨놓을게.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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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리 여기 봐봐. 와우.
먹어. 자, 보리야, 이리 와보자. 자, 이쪽, 이쪽.
아, 잘했다, 보리. 이제
보리야, 여기 봐봐.
보리 얼굴 좀 보여주세요.
아, 보리 너무 작다.
보리야, 숨바꼭질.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일로 와.
알겠습니다.
보리와 숨바꼭질을 할게요.
여기.
아빠, 안 돼! 보리 먹어, 그냥. 놓고. 보리 기다려. 기다려. 일로 와, 보리. 보리 같이. 아니야! <laughs> 보리 일로 오라. 자, 간식, 간식. 자,
<laughs>
자, 그건 일단 먹고. 너무 보여.
야, 그러다 니 못 찾으면 어쩌려고.
보리가 다음에 먹겠다. 먹지 마, 보리. 저기 있네. 오케이. 나이스.
보리 앉아! 보리 앉아!
자, 보리. 보리 이제 이거 먹자.
이제 한서아님의 머리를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묶어준 거예요.
보리 이제 찾아!
회오리 머리입니다.
보리 이제 먹어, 먹어, 먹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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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보리야! 보리야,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여기도 있고.
와!
오케이!
여기도 있어, 보리, 보리, 일로 와!
보리, 보리.
보리! 여기, 여기! 오!
오, 보리 여기도 있어. 여기, 여기.
아이고.
아이고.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여기. 야, 보리야, 여기, 여기! 보리, 여기, 여기! 안 보이나 봐. 보리, 여기!
보리야! 아, 보리 여기 있는 거 먹었구나. 보리 여기도 있는데? 여기 뭐야? 이거 뭐야? 똥인가? 오, 그렇지.
또 있어?
보리! 보리! 아, 못 들은 거지. 와! 저 뭐야, 보리? 저 뭐야?
보리야, 여기! 보리! 보리! 응, 응! 보리, 응, 응! 아!
보리 여기도 있네?
보리야, 여기!
그렇지. 보리 이제 다 먹은 거야. 보리야. 이 보리야. 이제 다 먹었을까? 이제
부어!
보여? 자, 알아!
아, 일로 와봐요, 일로. 너무 보여. 네. 아, 여기로, 여기로.
하나,
아, 거기, 거기. 거기서 이런 데 안 들어가게 부어주세요.
네, 하나, 둘, 셋. 예!
이제 좀 주워봐요.
네.
네. 보리, 서야 이것도 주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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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워. 와우, 싹쓸이 했네. 여기도 있는데. 보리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보리야, 여기. 아, 답답해. 멍충아.
이제 서연님이
안 끄게 조심해.
네.
보리! 보리, 앉아봐. 앉아. 손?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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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기다려. 먹어. 이것도 먹어. 이거. 저 서서 모델 한 번만 찍어주세요.
네.
보리 찍어봐. 귀여워.
보리.
<laughs> 아무것도 없는데. 이제 나 모델 찍어줘.
자, 모델이 시작됩니다. 고!
새로운 옷.
네, 이제
옷 다 찍어, 옷 다 찍어. 안녕. 아, 잠만. 안녕. 안녕. 보리. 보리! 보리! 안녕!